인천 서구에 위치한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재명 대통령 주재 주민회의를 개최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문제 해결 범시민운동본부는 1일 인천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인천시는 수도권 매립지 정책 4자 협의체 논의 결과에 근거해 수도권 광역 대체 매립지 확보를 위한 자원순환공원 입지 후보지 4차 공모를 오는 10월 10일까지 진행 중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매립지를 찾아 수도권 쓰레기를 처리하는 게 골자입니다. 앞서 진행된 세 차례 공모에는 응모한 수도권 지자체가 단 한 곳도 없어 종결됐습니다. 4자 협의체는 이번 공모 기준을 대폭 완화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문제 해결 범시민운동본부는 이날 대통령실 내 대체 매립지 확보를 위한 전담기구 설치, 4자 합의 이행 적극 지원, 수도권 매립지 종료 후 공간 활용 방안 의견 수렴 창구 마련, 대통령 주재 타운홀 미팅 조속 개최를 요구했습니다. 운동본부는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는 지난 13일 국민보고대회에서 지역별 국정과제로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채택했다며 인천 지역 6번째 공약으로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러나 국정기획위 시도별 공약에 대한 추진 과제는 세부적인 추진 방안을 담고 있지 않다며 국정기획위가 환경부와 인천, 서울, 경기의 첨예한 갈등 현안을 조정하고 대안까지 제시하기엔 제반 여건이 역부족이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범시민운동본부와 서구, 검단 주민단체들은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 문제를 해결하려면 대통령 주재 타운홀 미팅이 절실하다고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김송원 인천경실련 사무처장은 4차 공모 종료가 한 달 반 정도 남은 상황이라며 4차 공모를 성공적으로 실현시키려면 대통령실 산하 수도권 매립지 전담기구를 구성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대전, 부산 등에서도 갈등 상황을 대통령이 직접 주재하고 이해관계자를 모아 토론하는 타운홀 미팅이 개최된 바 있다며 수도권 매립지 문제 역시 타운홀 미팅으로 환경부와 인천, 서울, 경기 갈등을 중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AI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PPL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